윤시윤, 미모의 母 최초공개 긴 생머리 배우 비주얼로 아들의 독설. 배우 윤시윤의 어머니가 공개됐다. 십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윤시윤이 어머니를 최초 공개했다. 이날 윤시윤은 인천국제공항에서 어머니를 기다렸고 이어 등장하는 흰 원피스의 긴 생머리에 어머니가 눈길을 끌었다. 두 사람은 포옹을 하며 서로를 반가워했다. 모벤져스들은 진짜 엄마 맞냐, 머리가 어쩜 저렇게 기냐라며 놀라워했다. 이날 윤시윤의 어머니 허재현 씨는 완벽주의자 아들이 준비한 여행 계획표를 보며 잠자는 건 어떻게 하냐. 너랑 같은 방 쓰는 거냐. 나는 그건 싫다. 잠잘 때만큼은 자유롭고 싶다. 나는 그것만 들어주면 된다라며 당부했다. 이에 윤시윤은 보통 엄마들은 아들이랑 같이 쓰고 싶어 하지 않냐. 우리 뱃속에서 같이 살지 않았냐라고 말했다. 윤시윤은 내 주변에서 도대체 엄마가 왜 우리 집을 불편해 하는지 궁금해한다. 이러다 장가 못 가게 생겼다라며 하소연했다. 이에 어머니는 솔직히 말해서 내 집에 갔다 올 때마다 엘리베이터 딱 타면서 장가가기 힘들겠는데라고 생각한다. 깔끔한 것도 좋긴 한데 너무 피곤하게 산다라고 말했다. 윤시윤은 다 엄마한테 배웠다라고 속삭였지만 어머니는 난 깔끔하긴 한데 너처럼 결벽증 걸린 사람처럼 그러진 않는다라며 정색.